중국 청도에서 활동 중인 christian 기업가 금대피혁 김장수 대표를 만났습니다. 캠퍼스 선교의 위기 극복을 위해 지역교회의 역할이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윤리성 회복을 위해 힘써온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서울신대가 오는 오월 이십이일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 성경 암송대회를 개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사드 배치 문제로 현지 교민과 기업가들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어려움 속에도 이십 년째 꾸준히 사업을 이어가고 있는 christian 기업가가 있습니다. 금대피혁 김장수 대표인데요. 현지에서 김 대표를 만나 기업 경영의 철학은 무엇인지 들어봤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의 주요 홈쇼핑과 미국과 일본, 유럽 등지에 가방을 납품하고 있는 금대피혁. 감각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고 있습니다. 금대피혁 김장수 대표는 중국 청도에서만 이십 년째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사업 파트너와의 관계를 중시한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냥 그 하나님 그 보시기에 안 좋은 행동을 많이 했어요. 뭐 고스톱도 치고 접대 고스톱 하고 그러면 이제 오다가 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저희 그 거래처가 전부 그 크리스찬하고 연관되는 전부 그런 거래처로 바뀌어서 그래서 뭐 열심히 기도합니다.
일찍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해 가방 만드는 기술을 배운 김 대표는 상품에 들어가는 가죽부터 디자인까지 모든 공정을 하나하나 챙깁니다. 더 이상 싼 가격만으론 승부할 수 없는 세계 시장에서 김 대표의 가방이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김 대표는 하루의 시작을 회사에 마련해둔 기도방에서 시작하곤 합니다. 사업을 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위기도 기도를 통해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뭐 나이가 이제 육십일인데 어 상당히 그 이 일에 만족을 하고 또 하나님 열심히 믿고 할 각오입니다.
앞으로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해서 사업을 하고 싶다는 김장수 대표. 김 대표는 기업을 경영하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김준수입니다.
굿티비 수요기획 순서입니다. 오늘은 캠퍼스 선교에 대한 네 번째 기획으로 위기 극복을 위해 지역교회와 선교단체가 연합한 현장을 찾아가 봅니다. 한국교회 부흥기 때는 선교단체 혼자 각개전투해도 학생들이 큐티 모임, 훈련을 받으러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대학 캠퍼스의 새로운 선교 패러다임이 강력히 요구되고 있는 가운데 지역교회와 선교단체의 연합이 중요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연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복중앙교회는 서울 안암 고려대학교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십 년 역사를 갖고 제법 안정적인 사역을 진행하고 있지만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일엔 늘 발벗고 나섭니다. 고려대와 경희대 등 열네 개 캠퍼스 선교단체들과 연합사업 일환으로 사역 협약을 맺고 든든한 지원군으로 나선 겁니다. 교회 장소 무상 대여, 재정 지원, 기도 후원 등 여섯 가지를 교회가 약속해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 인근 대학생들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새벽 만나 사역을 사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한참 먹으며 꿈을 키워야 하는 청년들을 조건 없이 교회가 끌어안자 한국교회를 대하는 그들의 태도도 변했습니다.
밥 한 끼를 통해서 아이들의 마음이 녹아든다 하는 느낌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교회에 대한 반감도 사라지고 비신자들이 교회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잘했다. 아이들하고 하나가 되는 기회를 얻게 돼서 참 감사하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선교 영역 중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대처해야 할 곳이 있다면 단연 캠퍼스 선교일 겁니다. 시대에 맞는 발빠른 대처만이 젊은 영혼들을 복음의 길로 인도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연합과 협력은 현재 캠퍼스 선교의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가장 알맞은 해법으로 꼽힙니다. 특히 학교 주변에 있는 지역교회들이 애정을 갖고 캠퍼스 사역을 지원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영적인 차원에서든 인적인 차원에서든 또 물적인 차원에서든 이제 캠퍼스 선교를 위해서 전적으로 지원하고 또 기도해 줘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캠퍼스 선교의 좀 새로운 돌파구를 만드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국교회의 허리를 담당하는 대학생들을 신앙적으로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캠퍼스와 지역교회의 강력한 협력체계가 구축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굿티비 뉴스 한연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대학교 성경공부 모임으로 시작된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기윤실은 올해 창립 삼십 주년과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공명선거운동과 부채해방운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기윤실 설립자인 손봉호 자문위원장은 기윤실이 정치와 교육, 가정 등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도와준 많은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하나님을 향한 일이 기윤실을 통해 이루어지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칠 일 열린 총회에서 신임 이사장으로 선출된 백종국 기윤실 전 공동대표는 기윤실의 핵심 가치인 검소와 실천으로 한국교회가 윤리운동을 펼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역할을 감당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한편 기윤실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정직한 그리스도인, 신뢰받는 교회, 정의롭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책임있는 한국교회와 기독시민을 세우는 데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기독단체로 꼽혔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 성경 암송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는 오는 오월 이십이일에 열리며 성경 백오십구 절을 완독한 학생에게는 백만 원 상당의 장학금이 수여됩니다. 서울신대 조갑진 신학대학원장은 미래의 목회자들이 성경을 암송함으로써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고자 대회를 기획했다며 신학도들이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과정을 통해 목회 사역에 대한 비전과 열정을 강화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회는 신학대학원 재학생과 휴학생, 선착순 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참가 신청은 십사 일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대회 참가를 원하는 학생은 성경 백오십구 절을 우리말 혹은 영어로 암송하거나 성경 칠십구 구절을 우리말과 영어로 암송하는 세 가지 선택사항 중 하나를 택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주요 뉴스를 한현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세계 곳곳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의 일부가 한국에 도착한 가운데 중국이 강력히 항의에 나섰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우리는 한미 사드 배치를 결연히 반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겅상 대변인은 필요한 조치로 발생하는 모든 뒷감당은 한국과 미국이 부담해야 한다고 강도를 높였습니다. 중국은 이미 사드 결정에 따른 보복 조치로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에 대한 불매운동, 영업 정지 등을 내린 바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 파송된 한국 선교사들을 무더기로 추방하고 항공기 운항을 규제하는 등 전방위적인 제재를 펼치고 있습니다.
성경 속 인물인 선지자 요나의 무덤터에서 고대 왕궁이 발견됐습니다. 고대 왕궁은 고고학자들이 아이에스에 의해 파괴된 유적들을 다큐멘터리로 담던 중 발견됐습니다. 대리석 서령 문자로 미뤄본 결과 기원전 육백팔십 년대 아시리아 왕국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라크 모술에 자리한 요나의 무덤은 원래 고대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네베의 일부여서 이곳에 유적이 있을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이번에 사실로 드러난 겁니다. 요나의 무덤은 지난 이천십사 년 극단주의 무장세력 이슬람 국가에 의해 훼손됐습니다. 내전을 피해 이웃 국가인 레바논으로 들어간 시리아 무슬림 난민들이 크리스천으로 개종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레바논에 위치한 시리아 정교회 조지 살리바 사제는 이천십일 년부터 총 백 명의 시리아 난민들에게 세례를 줬다고 밝혔습니다. 레바논에선 무슬림이 개종할 경우 지탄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난민주의의 시리아 무슬림들은 그야말로 위험 속에서 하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크리스천으로 개종하는 무슬림은 중동 지역뿐 아니라 유럽에서도 증가하는 추세라고 미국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밝혔습니다. 수단의 기독교인들을 돕다가 간첩행위로 종신형에 처해졌던 체코인 피터 야색이 풀려났습니다. 수단과 체코 정부 간의 협상이 성공적으로 이뤄져 체코 외무부 장관이 하투름을 직접 방문한 겁니다. 체코 외무부 장관은 지난 이월 말 피터 야색과 함께 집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해 그의 석방을 알렸습니다. 피터 야색은 미국 순교자의 소리 스태프로 일하며 수단 기독교인들을 방문하곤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위로 다친 청년의 치료비를 전달하다 수단 정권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인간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고령의 한 노인이 세계 최고봉인 에베레스트 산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올해 여든여섯 살인 민 바하트프 셰르차는 며칠 전 기자회견을 열고 올봄에 에베레스트 정상을 오르겠다고 밝혔는데요. 셰르차는 이번 산악 등정에 성공하면 세계 최고령 에베레스트 등반가로 기록됩니다. 사실 셰르차는 네팔 산악인으로 일흔여섯 살에 등정해 최고령자로 기록된 바 있습니다. 그러다 일본 산악인 미우라 유이치로가 여든 살에 에베레스트 등정에 성공하면서 기록이 깨졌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의 기록을 깨기 위해 도전한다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한연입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김민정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최순실 씨의 삼성 뇌물수수 혐의에 관한 재판이 오는 십삼 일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이 부는 박용수 특별검사팀이 기소한 이번 사건을 당분간 별도로 심리한다는 방침입니다. 검찰은 삼성의 미르케이 재단 출연을 강요에 의한 것으로 판단했지만 특검팀은 이재용 부회장이 경영권 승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 위해 박근혜 대통령의 도움을 기대하며 최 씨 측에 건넨 뇌물로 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액수는 미르케이 스포츠재단 출연금 이백사억 원과 한국동계스포츠영재센터 후원금 등을 포함해 약 사백삼십억 원대에 이릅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과의 갈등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갈등이 커져 폭력이 오가고 심지어 징역형을 선고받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는데요. 대전지방법원은 특수상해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위층에 사는 B씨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고 생각해 도마로 천장을 수차례 두드린 후 위층에 올라가 B씨를 폭행한 혐의입니다. 그런가 하면 서른세 살의 한 여성은 층간소음 문제로 다투던 이웃의 집을 찾아가 보도블럭을 던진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날로 증가하는 층간소음 갈등, 이웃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현명한 대처가 절실해 보입니다. 연예기획사가 연습생들에게 무리한 계약 조건을 요구하는 이른바 노예계약 관행이 앞으로는 상당 부분 개선될 전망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에스엠, 와이지, 제이와이피 등 국내 연예기획사 여덟 곳의 연습생 계약서를 심사하고 불공정약관 조항을 바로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연습생은 본인 책임으로 계약이 해지되더라도 연예기획사가 훈련을 위해 투자한 금액에 한해서만 위약금을 부담하면 됩니다. 소속 연예인의 명예훼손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한 약관 조항은 모두 삭제됐습니다. 이들 기획사는 이번 심사에서 문제가 된 조항을 모두 고쳤다고 공정위는 전했습니다. 청주의 한 어린이집에서 교사들이 집단 퇴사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청주시에 따르면 이 어린이집의 교사 스물다섯 명 중 열 명은 사직서를 일괄적으로 제출한 뒤 지역구청을 방문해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어린이집 원장이 무자격 교사를 채용해 담임수당을 챙겼고 출근도 안 한 교사가 일한 것처럼 속여 누리과정 보조금을 챙겼단 겁니다. 이들은 또 쥐가 쌀자루를 쏟아 쌀이 새고 원생들에게 간식을 제공하지 않거나 하루 전날 만든 샌드위치를 이튿날 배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원장은 교사들의 주장을 대부분 부인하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어린이집 현장 조사를 거쳐 위법한 사안이 확인되면 행정 처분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민들의 삶이 팍팍해지면서 불법 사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국대부금융협회가 지난해 총 삼백십 건의 불법 사채 거래 내용을 분석한 결과 평균 이자율이 이천이백칠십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십만 원을 빌리면 이백만 원이 넘는 이자를 갚아야 한다는 건데요.
이천십오 년에 비해 육백사십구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불법 사채의 총 대출 원금은 칠십육억 원으로 일 인당 이천사백만 원가량이었고 상환 총액은 백십구억 원이었습니다. 대출 유형은 일수대출이 백삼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신용담보대출이 구십사 건, 급전대출은 칠십칠 건 순이었습니다. 대부금융협회 측은 최고 이자율 인하로 불법 사채 피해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김민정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자유한국당 대선 예비후보인 안상수 의원이 굿티비 뉴스 초대석에 출연해 대선 출마 각오와 앞으로의 비전을 밝혔습니다. 굿티비 뉴스 초대석은 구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영되며 십일과 십삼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재방송될 예정입니다. 구원파인 아이와이에프를 주의하란 플랜카드를 교내에 걸었다는 이유로 아이와이에프에 고소를 당했던 숭실대학교가 최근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예장통합 칠십칠 회 총회에서 구원파는 이단으로 결의된 사실이 인정된다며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숭실대학교는 수차례 아이와이에프의 퇴거를 요청했지만 아이와이에프가 계속해서 포교 활동을 벌이자 학생 보호 차원에서 플랜카드를 게시한 바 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신학대학원 햄튼 학장이 십육 일 서울 중구 조선호텔에서 트럼프 시대 미국의 양극화, 정치 그리고 종교란 주제로 특별 강연을 펼칩니다. 햄튼 학장은 십칠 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광림교회도 방문할 예정입니다. 한편 햄튼 학장은 이천팔 년 하버드 신학대학원에서 최우수 교회사 교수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를 위한 대학생 네트워크 평화나비가 오는 십팔 일 서울 상암 월드컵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마라톤 대회를 엽니다. 이번 대회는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을 기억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대회 수익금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위해 정의와 기억재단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굿티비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